음.
난 안 매운 것만 먹을래.
음. 안녕하세요, 클레이티비 클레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먹을 메뉴는 팔당오징어 먹어볼게요. 제가 얼마 전에 원칩 challenge를 먹었더니 매운 거에 좀 자신감이 생겼다, 제가 아는 형님한테 말씀을 드렸더니 그 형님이 팔당 오징어를 먹으면 인정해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먹으러 왔거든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음? 아, 고맙습니다. 이게 매운 거예요?
네, 매운 맛있게 드세요.
어, 색깔이 진하네. 여러분, 매운 게 왔어요. 색깔이 빨갛지가 않고 까매요, 까매. 통. 와, 다리. 오, 아, 오징어 다리. 일단 가격은 한 마리에 만 팔천 원이거든요. 오징어는 매운맛과 순한 맛을 고를 수 있어요. 와, 이것도 뻘겋네?
안 매운 맛이에요.
아, 이건 안 매운 거예요?
저희 쿨피스.
제가 안 매운 것하고 매운 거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안 매운 거부터 먹어볼게요. 음, 음, 그냥 오징어 볶음밥. 음, 음. 자, 이제 매운 오징어 갑니다. 음, 오, 맛있어, 맛있어.
음.
음, 확실히 진짜 매콤하긴 해요. 먹었을 때 괜찮다가 끝맛이 좀 세. 이 매운맛이 좀 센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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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안 매운 것만 먹을래.
음.
음. 확실히 맵긴 매워요.
저희 주먹밥 하나만 해주세요. 네? 주먹밥이요. 네. 오.
음. 오징어가 진짜 쫄깃쫄깃하고 이 매운맛을 진짜 맛있게 매운맛, 기분 나쁜 매운맛이 아니라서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음. 매운 게 일반 사람들이 못 먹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많으세요.
어, 그래요? 이,
네, 조금 덜 맵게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아요.
이 정도 먹으면 좀 잘 먹는 사람이에요?
네.
저 잘 먹는 사람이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음.
아, 오.
확실히 원칩을 먹어서 그런지 원칩의 그 매운맛이 아직까지 머리에 남아있나 봐요. 맵긴 매운데 못 참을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다 먹은 것 같은데 오징어? 여러분 오징어는 다 먹은 것 같아요. 이제 야채만 남은 것 같아요. 자, 이제 덜 매운 오징어 먹어볼게요. 음. 와. 와. 음, 맛있어, 맛있어.
이게 맵긴 매운데 이게 더 맛있다.
음. 음. 이게 진짜 참고로 저는 불닭볶음면 하나만 먹어도 잠을 못 잤어요. 너무 매워가지고 막 속 뒤집어지고 막 그랬는데, 진짜 매운 거 잘 먹고 싶으면은 원칩 challenge 한번 먹으면 되겠다. 음.
오,
이번엔 주먹밥. 자, 이거 매운 양념. 자, 매운 양념. 자, 매운 양념 해가지고.
맛있어.
우와, 우와, 진짜 맛있다. 와. 여러분, 겨울에 이거 먹으면 감기 뚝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맵긴 맵다 진짜. 아우.
야, 이 정도면 이제 매운 거 투어 한번 해봐도 되지 않나? 까불지 마라 이제 매운 걸로.
아, 인정.
나 진짜 괜찮잖아 지금. 내가 이런 거 안 하잖아 지금. 여러분 제가 이런 거 안 해요 이제. 근데 무섭다. 나 여러분들이 뭐 신길동 짬뽕 도전할까봐 진짜 무섭긴 한데.
어, 어지러워.
음. 와, 녹아버렸네. 음. 음. 여러분, 전 다음에도 좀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의 뇌를 재밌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준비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매운 거 느는 거 맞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은 클릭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